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여기는 카자흐스탄의 알마티라는 곳이고요. 방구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바꿔주려고 이렇게 다시 왔어요. 타이어랑 체인은 바꿨고 나머지 부품 정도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저씨 너무 친절하셔 진짜. 게다가 저한테 잘생겼다고까지도 하시고.
얘한테 타고
알렉시, nice to meet you. And your name?
세리.
세리. 세리.
세리.
아, 세리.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갑자기 여기 고치다가 밥을 먹게 되네요. 이야, 너무 맛있다.
Нормально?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Давай, удачи.
아이고, спасибо. 오케이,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아, 오케이.
Удачи.
오케이, 아이고, 아저씨 너무 친절하고 제가 여기 주소 남겨놓겠습니다. 만약에 카자흐스탄에서 수리점 필요하시면은 이쪽으로 꼭 오세요. 아, 너무너무 친절해요 진짜. 아, 최고다 최고. 잠시 마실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200km 정도 떨어진 호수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를 가려고 나왔는데 뭐 200km 정도는 뭐 껌이죠 껌. 그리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잠시 한국에 다녀왔어요. 한국에 다녀와가지고 부품도 갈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예비 연료통도 하나 사가지고 왔고, 여기서 이제 물이랑 좀 사면 될 것 같아요. 아저씨들 뭐 만드시네. 살람 알라이쿰. Лепёшка?
Самса, самса.
아, самса, самса.
Узбекский самса.
아, 우와. Один сколько стоит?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 불닭볶음면 다 있네. 너구리도 있는데? 기사님, 기사님. 결국 살사는 못 먹고 갑니다. 카페에서 먹고 가라고 해가지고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냥 가요.
Going far away from here. I don't care what no one's got to say.
여기구나. 오, 오른쪽 비포장도로일 줄 알았는데 비포장도로가 맞네. 바로 비포장도로네. 그렇지. 아직까지 포장도로네. 뭐야. 여기서 한 20km 정도 더 가야 됩니다. 생각보다 금방 왔네. 저한테는 금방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하루에 8시간 9시간씩 운전하다가 오늘 한 4시간? 별로 운전 안 했죠? 야, 장관인데 장관? 마실 나오기 완전 잘했네. 호수 보인다. 이야, 여기서 왼쪽으로 가라는데? 오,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로네요? 아이고, Здравствуйте! 뭐야, 왜. 방금 누가 불렀어. 어? 저 친구들도 이쪽으로 온다는 것 같은데? 맞네? 아, Lake. 아, 맞다. Good? 오케이. 여기는 진짜 아무도 안 오는 곳 같은데 여기는 후기도 없어요, 후기. 저도 지도 보고 와가지고 와, 여기 뭐지? 하고 왔는데 진짜 멋있는데 여기? <laughs> 여기 호수 이름 까먹었어. 발루게인가? 발루게이 호수인가? 야, 멋있다 여기. 야야야야야야야. 이야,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지? 여기 다리도 있네? 뭐야? 여기 강이 흐르네. 와, 되게 신기하다 여기. 너무 좋다. 오, 와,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예쁘다. 이게 맞아? 약간 파키스탄 그런 느낌인데? 이 길은 끝은 어디야? 지도로는 3km 남았거든요? 와, 진짜 예쁘다. 지도가 알려준 곳은 여기가 끝인데? 뭐 표지판 있네? 우선 내비로는 여기가 도착인데 왜 아무도 없지? 이런 멋진 곳인데? 사람 한 명도 없다니 너무 좋은걸? 하지만 오지인 만큼 당연히 인터넷은 안 되고요. 인터넷 없는 하루 또 즐겨야지. 하루 정도는 휴대폰 놓고 이렇게 자연 즐기면서 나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Could it be you and Could it be you and I? Could it be you and I? Could it be you and I? Years they are passing. Could this be what we wanted?
오케이.
Just keep
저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와, 저기 사람 있어. 불 피우고 있어. 여기 보니까 낚시하고 계시네. 오. 살람 알라이쿰. <laughs> 오케이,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laughs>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저기, 아우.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잠깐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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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텐트를 치고 라면을 해왔습니다. 이거 비상용이었는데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그냥 먹으려고요. 그리고 테이블도 하나 샀어요. 테이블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너무 만족이야 지금. 이렇게 텐트 안에서도 밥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아. 맥주가 없으니까 맥주 대신 뭐야, 레몬 맛인가? 아닌데? 비타민이네, 비타민. 비타민 맛. 선글라스 yes. 과연 아침의 모습은? 와, 잠깐만. 와, 진짜 멋있구나. 약간 딴 세상에 온 느낌이랄까? Outstanding! 그리고 새롭게 변신한 방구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자면 부엉이를 달았습니다. 이거는 랜턴이에요, 랜턴. 랜턴보다는 이제 라이트죠, 라이트 같은 건가? 뭐 여하튼 카자흐스탄 정비 아저씨가 달아주셨어요. 두 개. 부엉이 모양으로. 엉이죠, 엉이. 너의 이름은 이제 엉이다. 그리고 타이어를 새로 갈았죠. 새로운 타이어 아주 좋아. 안 미끄러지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세나코리아에서 협찬해주신 이 세나 아주 좋습니다. 노래도 잘 들리고. 그리고 오마니가 사주신 후라이팬, 새로운 후라이팬 이거 필수더라고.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테이블. 그러면 또 수원 체크 하러 가야죠. 여기가 고산지대인가 봐요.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 추워. 그래서 너무 좋아. 와, 물 깨끗한 것 봐.
오, 별로 안 차갑네 생각보다. 근데 왜 파도가 치냐? <laughs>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아니 생각보다 하나도 안 차가워. 아, 그리고 오마니가 해주신 봉숭아물. 아, 차갑네. 아, 차가워. 저기 뭐야? 흙먼지가 막 날아다녀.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오늘의 밥은 luncheon meat. 몽골에서 사온 luncheon meat. 그리고 고추 참치, 그리고 햇반. 다 몽골에서 사온 겁니다. 오, 맛있겠는데? 그리고 식용유. 식용유가 계속 흘러가지고 이렇게 따로 담았어요. 착착. 오, 좋은데? 엥? 송숲의 요리교실. 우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망한 요리교실 될 뻔했네. 아, 참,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딱 3년 걸렸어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3년 만에 10만 명 달성했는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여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참 고생 많이 한 것 같아요. 최근에는 몽골에서 죽을 뻔해가지고 그때 멘탈이 조금 나가긴 했었는데 다행히도 잘 탈출해가지고, 제가 저번에 구독자 한 8만 5천 명대인가? 러시아에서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서 내가 10만 명이 되면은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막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laughs> 약간 좀 민망한데 오토바이 타면서 막 울었어 막. <laughs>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때 펑펑 울었으니까 지금은 울지 않겠습니다. 사나이잖아. 이게 맞아? 쌀밥 튀기듯이 나오네? 이거 괜찮은 거 맞지? 이게 뭐야? 어쨌든 10만 명 구독자 이렇게 달성해서 너무 기쁘고요. 너무 감격스럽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 구독자 1000명이 가장 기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10,000명 되니까 10,000명이 더 기쁘고 10만 명 되니까 더 기쁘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사실 굉장히 하고 싶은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막 떠오르지가 않네. <laughs> 그냥 그저 감사하다는 마음뿐인 것 같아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명 luncheon meat 고추 참치 볶음밥. 확실히 luncheon meat를 바삭하게 구우니까 이 바삭한 맛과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여러분 한 입. 와, 너무 맛있다 진짜로. 제가 빈말이 아니라 지금까지 캠핑하면서 먹은 것 중에 top 3 안에 들 정도로 진짜 맛있어. 이게 아침밥인가?
여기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서 한 12시간 자버렸네. 그럼 여기서 하룻밤 잘 머물렀으니까 다시 출발해보자고. 소들도 잘 있고. 이야, 진짜 멋졌다. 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시 알마티로 돌아갑니다. 가니 아저씨를 볼 수 있으면 보고 못 보면은 저는 키르기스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타지키스탄으로 가야지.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여기는 샤린 캐니언입니다. 그 호수에서 한 40km 정도 떨어진 곳인데 약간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 그런 느낌이랄까? Nice to meet you again.
Again, how are you?
I'm good, and you?
Just a moment, I need finish rent car.
Ah, this is rent car.
Yeah.
아, 오케이. 저는 오늘 키르기스탄을 떠나는 날이라 마지막으로 가니 아저씨 보고 떠나려고 해요. 한식당에 왔어요, 한식당. Здравствуйте here. 아, 오케이. 뭐야?
Chin up, babe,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laughs> 아저씨들 취해가지고 지금 2차 가기로 했습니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원래 키르기스탄 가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늦어버렸네. 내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My parents' hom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see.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дела? 아이고, как дела? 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Хорошо, как ваши дела? Что, вы уже русский выучили, да?
아, 와, 진짜 멋있다.
You know these guys?
예, 예.
He younger brother. Ты поливаешь цветы, поливаешь цветы,
Поливаешь цветы, <laughs>
а я до темна стою и сгораю огнем. И виной тому ты,
только ты.
Но это не любовь.
Time to say goodbye. <laughs> Oh my gosh. Thank you for
Thank you for you.
everything.
Okay.
Oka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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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Okay.
I really appreciate for invite again. See you again.
Welcome to Kazakhstan.
<laughs>
Welcome to Almaty. Okay, bye.
Okay. See you later.
See you later.
Okay. Bye bye. 아이고. 아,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또 좋은 추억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가니 아저씨는 나중에 터키에서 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또 인연이 된다면 언젠가 마주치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가니 아저씨도 안녕!